오늘부터 다이어트 시작하려고 합니다. 오늘은 1월 18일 월요일이고 현재 체중은 83kg 500. 운동하러 오기 전에 83kg 500 나갔고 한 3주? 설날 전까지 한 3주 정도 빡세게 다이어트를 해서 살을 한번 빼보겠습니다. 여기는 홍 감독이 있는 학교고 웬만한 헬스장보다 기구가 좋아서, 그리고 오늘 눈도 많이 오고 길도 미끄러워서 이쪽으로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. 운동은 런닝머신, 저쪽에 런닝머신 있는데 런닝머신 뛰기, 걷기. 예전에는 잘 뛰었는데 이제 무릎이 아파가지고 <laughs> 많이 못 뛰니까 그냥 뛰는 거랑 걷는 거 한 30분 이상 할 거고, 그 다음에 벤치프레스, 아령, 복근, 스트레칭까지 이렇게 오늘 운동할 생각입니다. 3주 운동을 해서 목표는 75kg? 한 75kg까지만 빠져도 성공일 것 같은데, 술만 안 먹으면, 술만 안 먹고 열심히 운동하면 충분히 뺄 수 있을 것 같은데, 과연 3주 동안 다이어트를 하면서 술을 안 먹을 수 있을지 일단 한번 열심히 다이어트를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먼저 런닝머신부터 걷고 뛰는 거부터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.
런닝머신 다 탔습니다. 런닝머신 40분 탔고 상체 운동 할 건데, 상체 운동 하기 전에 걷기 좀 하고 옷을 벗고 상체 운동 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자, 이제 두꺼운 옷이랑 땀복을 벗고 상체 운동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옷은 선수 생활할 때 맨날 땀복 입고 살 빼던 버릇이 있어서 땀복이랑 옷을 항상 껴입고 운동을 합니다. 항상 이렇게 껴입는 건 아니고 다이어트 할 때만. 마라톤도 뛰어보고 했는데 그런 거 뛸 때는 가볍게, 등산할 때도 가볍게 하는데 다이어트 할 때만 항상 땀복을 껴입고 옷을 껴입고 운동을 합니다. 아우, 옷 벗으니까 살 것 같네. 살이 많이 쪄가지고. 70kg까지만 빼면 좋은데 1차 목표는 75kg. 상체 운동으로 <clears throat> 발형하고 벤치 하겠습니다. 상체 운동으로 발형하고 벤치. 번갈아 가면서 할 거고 5회? 5회만 하겠습니다. 너무 많이 하면 몸에 탈나서 5회만.
자, 상체운동 끝나고 복근하러 왔습니다. 복근 오늘 3회만 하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힘들어.